아니야, 다시 컨셉션.
네, 저희 학교 테라스에는 친구들이 잠을 자고 있는데요. 쌤 오실 때 빨리 일어나. 아니, 자리가 너무 뒤야.
밴디입니다.
밴디랍니다. 나손진? 이유. 조학은 못 해먹겠다. 지금은 우리 반 회장 선거 반.
나도.
오. 오. 민구리의 소중한 한 표. 승은이의 소중한 한 표.
과연 우리의 반장, 부반장 누가 될까요?
누가 될 것인가?
안녕. 가려지잖아. 아, 죄송. 아, 죄송. 아, 그럼, 아, 이렇게.
아, 거꾸로 되잖아요. 킹 바트라시.
뭐가? 선생님 장래희망 조선소. 너 안 받지 않았어?
응.
손들어.
종이가 없어요. 야미하러 왔습니다. 야미. 어쩔래미, 어쩔래미. 킹 바트라슈. 야, 사는 게 낫겠지? 사라고. 어차피 살 거잖아.
연락은 할 수 있잖아.
으아, 사라고. 배송은 늦는다니까.
오늘 비가 왔어요.
네, 누랑 손 흔들어줘. 브이로그.
나 브이로그 출연하는 거야?
어?
안녕하세요. 홍민주 브이로그에 출연하게 된 이유빈이라고 합니다. 저는 오늘 초록 색깔 옷을 입었는데 핑크 마스크도 썼거든요. 김칫국 이거거든?
나 잘못 놓은 거. 왜? 수업 끝. 오늘 6교시 끝나는 날 이제 한 교시만 더 하면 집에 간다. 자, 1번. 지우기 횟수.
아, 5번.
5번. 지우기 횟수 5번.
모형자 사용
모형자 선물 사용 금지. 색깔 두께 변경 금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뭐야? <laughs> 아, 디테일 해봐요, 디테일 해봐요. 아, 흔들리고 있어요, 흔들리고 있어요.
망해라, 망해라. 아, 한 번 지울게요. 네, 좋습니다.
갑자기 장기를 부리는데.
2번 주자.
단발머리 여자애 같아.
슈.
아니요. 이렇게 있어.
진짜다. 진짜다. 개웃겨. 끝인가요?
네, 2번 토토로 시작.
날씬해. 얘 호미, 얘 모종사. 귀여워.
아까 고양이였잖아.
잘 그린 편이야.
야, 나 손이 너무 되셨나요? 예. 예. 오, 귀부터 그리겠다. 오, 귀를 먼저 그리겠다. 예. 짧다. 아, 잠깐만. 수제비인가요? <laughs> 눈. 이게 뭐야? 야, 강낭콩. 아니, 약간 왜 이렇게 사람 같지? 학교가 끝났답니다.
언니가 로맨스 진부하고 지루하대.
세 명이서 한우산 쓰고 가기. 연습할 연습실이 없어요.
5, 6, 7, 8, 지금!